베네트125 신형 블랙 모델과 기존 블랙이죠. 총 50대가 도착했습니다. 다음 물량은 바로 내일 이어서 들어올 예정이고요. 자, 드디어 베네트125 뉴 블랙과 매트 블랙이 도착했습니다. 이 녀석들이 올해 이번에 들어온 신형 모델들인데요. 자, 다들 안정적으로 잘 도착했습니다. 하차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새로 들어온 뉴 블랙 컬러입니다. 올 검정이죠. 무사히 도착. 바로 이어서 다음 차량 입고 예정입니다. 네, 베네트125 지금 정상 라인업 도착했고요. 저희 베네트125 한손 브랜드는 바이크를 안정적으로 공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2층 오늘 광주에 도착한 물량은 40대고요. 곧 이어서 10대가 더 도착할 거고 내일 50대가 더 도착할 예정입니다. 총 100대가 입고될 예정이고요. 이렇게 하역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베네트125를 사랑해주신 모든 여러분 감사합니다. 바이크는 타세. 자, 내려서 여기 타고 내려갈게요.
내려가시면 돼요.
네. 자, 여기들과 함께 내려갑니다. 자, 부지런히 내리고 또 분양 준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바로 익산점과 청주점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자, 이번에는 광주 지역 예약 고객님들 지금 준비 다 완료되었습니다. 조립 후에 바로 연락드릴게요. 좀만 기다려주세요.